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시죠. 잘 될 것입니다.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잘 될 것입니다. 반드시 잘 될 것입니다. 오히려 더 잘 될 것입니다. 크게 잘 될 것입니다. 아멘. 저를 따라서 하시죠. 성경으로 길을 찾고 기도로 힘을 얻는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힘과 지혜와 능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 51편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길이요, 빛이요, 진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1편의 내용을 한번 쭉 정리 한번 해볼까요? 시편 1편은 다윗의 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시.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이렇게 제목을 붙여놨죠. 다윗이 아마 평생에 큰 실수를 하였습니다. 평생 잊지 못했겠지요. 또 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그 범죄 가운데 고통당하고 있을 때, 그때 선지자 나단이 와서 그 죄를 지적하지요. 그때 썼던 시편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은 1절부터 2절은 죄에 대한 용서를 구하는 내용입니다. 서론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전체를 이끌어가는 중요한 말씀이죠. 이제 그런 관점으로 한번 1절, 2절을 볼까요? 참 성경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또 그리고 이 말, 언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한 마디에 따라서 전체가 달라지거든요. 이 말씀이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했을 때 선지자 나단이 왔을 때 썼던 시다라고 하는 그 한마디가 들어가면 이 시편 51편의 전체 내용이 이해가 될 수 있고 또 색다르게 다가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절, 2절 보면 서론과도 같은 말씀인데요. 1절, 2절은 좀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이렇게 자신의 죄를 인정합니다. 그리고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서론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3절부터 5절은 본인이 지은 죄에 대해서 깨끗하게 인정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3절에 보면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본인의 죄에 대해서 인정하는 거죠. 고백하는 겁니다. 그리고 6절부터 12절까지의 내용은 하나님 앞에 회복을 요청하는 겁니다. 회복을. 죄를 지었을 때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고통이 있거든요. 그 고통에 대해서 하나님 이제는 좀 회복을 시켜주세요. 그런 말입니다. 8절 같은 내용을 보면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사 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기쁨이 없게 하셨습니다. 다 뺏어가셨습니다. 제 뼈를 꺾으셨습니다. 이제 회복시켜 주십시오. 네, 그런 내용입니다. 13절부터 15절은 회복 후의 결심과 다짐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회복시켜 주시면 제가 구원의 하나님을 높여드리겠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을 제가 전하겠습니다. 주를 찬송하며 전파하겠습니다. 그런 내용이고, 16절, 19절은 회복 후의 결심이지만 조금 분위기가 다릅니다. 이것은 예배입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전체적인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말씀 속에 몇 가지 좀 교훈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오늘 이 다윗의 이 회개시에 나와 있는 교훈은 뭐냐면 죄에 대한 최대 피해자는 자기 자신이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죄에 대한 최대 피해자는 자기 자신이다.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엄청난 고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성령이 떠나갔다고 생각을 했고 하나님이 나를 쫓아냈다고 생각을 했고 기쁨이 사라지고 즐거움이 사라지고 감사가 사라지고 사역의 즐거움이 사라지고 참 괴로움 가운데 있는 것이죠. 따라서 죄는 달콤합니다. 그 당시에는 달콤하지만 나에게 이익도 있지만 죄를 지면 잘 될 것 같지만 그러나 결국 그 죄에 대한 최대의 피해자는 자기 자신이다 하는 것을 분명히 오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굴까요? 가룟 유다죠. 예수 그리스도 팔아먹고 예수 그리스도 고소 고발해서 제사장들에게 넘기고, 그때는 좋았죠. 아, 자기가 무슨 큰 일을 한 것처럼 또 돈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곧 후회합니다. 그리고 목매달아 죽지 않습니까? 죄에 대한 최대 피해자는 결국 자기 자신입니다. 사울왕도 마찬가지죠. 처음에는 겸손했지만 나중에는 점점 점점 겸손이 교만으로 바뀌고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쫓아다니고 미워하고, 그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사울왕도 전쟁에 나가서 패하고 그리고 똑같이 목숨을 끊습니다. 자기 스스로 그렇게 죽는 거죠. 따라서 죄에 관해서는요, 죄에 관해서는 죄를 짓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해나갈 때 사람이 어떻게 완전하겠습니까? 한계를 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혹시 죄를 범했을지라도 빨리 인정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이 가장 좋은 일입니다. 회개는요, 현재 이 순간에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조금 더 가면 갈수록, 조금 더 가면 갈수록 돌아오는데 더 시간이 걸릴 뿐이지요. 빨리 결단하고 돌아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또 사람 앞에 범죄한 일이 있다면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 있는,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받을 수 있는 교훈은 뭐냐면요, 회개하면 더 유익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항상 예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죄에 대해서 다윗이 고통당한 내용도 있지만 13절부터 15절 말씀 보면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오히려 더 구원의 하나님을 찬송하고 높여드리고 주를 전파한다는 내용도 나옵니다. 따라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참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면 그 범죄까지도 하나님께서 용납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더 깊이 깨닫게 하시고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열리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 부인했지만 그 일로 말미암아서 평생 평생 닭이 울 때마다, 이거 성경에 있는 말은 아니지만 닭이 울 때마다 본인의 죄를 기억하면서 본인의 연약함을 기억하면서 더 겸손히, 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낮아지는 자세로 주님을 섬겼다는 그런 이야기가 전해 내려옵니다. 비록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지만 회개하고 돌아오니까 오히려 더 겸손하게, 오히려 더 겸손하게 평생 쓰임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성 어거스틴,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분도 방탕한 생활을 했지만 회개하고 돌아오니까 오히려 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더 아름답게 복되게 쓰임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의 전능하심을 믿고 주의 사랑을 믿고 주의 인자하심을 믿고 언제든지 주께 돌아와서 주님과 동행해서 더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에 주고 있는 교훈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상한 심령을 전제로 합니다. 상한 심령에 대한 해석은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입니다. 우리 이 부분은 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16절, 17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17절 시작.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여기 보면은요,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신대요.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신답니다. 오늘날로 표현을 하면 번제를 받지 않으신대요. 도대체 이 말이 어떤 말씀인가? 하나님이 예배를 즐거워하시죠. 기뻐하시죠. 그런데 예배를 즐거워하지 않으신대요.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보고 싶은 것은 상하고 상한 마음, 상한 심령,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이라는 것이지요. 그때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올 그때에 19절 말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19절 시작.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숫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가 드리는 예물, 또 우리가 드리는 찬송, 기도 이런 것들을 전혀 듣지 않으신다는 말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전에 나올 때 기본적인 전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한나가 성전에 와서 기도했지요. 그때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연약함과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아뢰입니다.
바리새인과 세리가 기도합니다. 그런데 바리새인은 자기를 자랑하면서 그렇게 기도해요. 그런데 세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누가복음 18장에 보니까 멀리 서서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죠. 주님께서 이 기도를 비교하시면서 하나님의 기도응답 받고 돌아간 사람은 누구냐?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다. 바리새인이 자기의 죄를 하나님 앞에 아뢰면서 감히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그리고 상하고 애통한 마음을 가지고 회개 기도밖에 한 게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사실은 그의 삶을 바꾸지도 못하는, 세리의 삶을 바꾸지도 못하는, 그래서 다음에 또 와서 또 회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주님께서 보실 때는 세리의 기도가 옳다, 세리의 기도가 응답받았다 말씀하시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 그런 마음으로 읽는 성경 말씀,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찬양을 하나님이 받으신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배 자체가 틀렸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마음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를 원한다 하는 것이죠. 제가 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코로나19는 뭔가? 오늘 말씀에 비교해보면, 비춰보면 코로나19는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예배를 드립니까? 전 세계적으로. 그런데 과연 그 예배 속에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이 얼마나 들어가 있을까? 한나처럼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그런 간절한 마음이 얼마나 들어가 있을까? 세리처럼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예배 드리는 것이 과연 얼마나 많을까 하는 생각을 이 본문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게 됐습니다. 만약에 이 코로나19를 통해서 이런 마음을 깨닫는다고 하면 그것은 참 우리에게 큰 유익이요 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19를 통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어지고 가까워지고 간절해질 수 있다고 하면 그것은 참으로 복된 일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현장 이 성전 예배도 그렇고 또 오늘 이 시간에 아마도 집에서 실시간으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또 이후에 이 메시지를 유튜브나 밴드에 올려놨을 때 듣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코로나19를 맞이해서 지나면서 더 하나님 앞에 간절해지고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전의 중요성을 더 깊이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다면 그것은 참으로 복된 일입니다. 이런 은혜가 주님을 더 사랑하고 더 상하고 총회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들, 한국교회, 세계 모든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우시고 정한 마음, 깨끗한 마음, 새로운 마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 따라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마음을 봅니다. 비록 다윗이 범죄했지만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새롭게 새롭게 시작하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통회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온전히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를 지나면서 더 주님과 가까워지게 하시고 더 깊어지게 하시고 더 간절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을 사랑함으로 나오는 우리 모든 성도들, 또 더 깊은 고통과 고난 가운데서 예배드리는 북한의 교회 성도들 같은 모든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어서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고 더욱더 주님을 사랑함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하고 제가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한 구절 한 구절 한 말씀 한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주기도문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찬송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또 실시간으로 이후에 영상을 통해서 주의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에게 그 가정, 직장, 사업, 자녀, 심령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